아야? 응. I 90이야.
너 I 아니야?
<clears throat> 저 E예요.
너 E야? 어?
시키는 거 왜 못해? 보여드릴까요?
어? 이거 셀프캠이야.
셀프캠이야?
고프로야. 아니, 해운대 봤단 말이야. 지금 아니 근데 약간 그게 느껴지긴 했어. 약간 시간이 지나서 그 차이가 약간 많이 느껴지긴 했어.
응. 그니까 그때 내가 제일 그랬었던 장면이 그 헬리콥터에서 애 끌어당기는 장면이었잖아. 이렇게 헬리콥터에서 애 구조하는 장면.
헬리콥터에서
근데 이제 소방대원이 빠지고 그 이제 여자친구를 구하잖아.
어,
나 거기에서 정말 오열했었는데 내가 어제 다시 봤단 말이야.
어, 어, 어.
눈물이 하나도 안 나. <laughs>
아니, 야, 근데 그렇다니까? 이게, 이제는 우리가 어릴 때는 그게 되게 슬펐어, 그 영화가.
어. 오, 그니까 몰입을 했으니까.
어. 근데 이제는 그게 이제 그 제작 과정이 보이고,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떨어지고 나서 수고하셨습니다. 했겠구만. 이게 다 보이는 거.
맞아. 그리고 거기다 이제 애니메이션 이만큼 줘가지고, 아, 이런 효과를 줬겠구나. 이거밖에 안 보이니까 집중이 하나도 안 되는 거야.
화도에다 무한루프 걸어놨구만.
어. 아니, 근데 난 그 촬영 과정은 되게 궁금하긴 했어. 어떻게 찍었을까? 자, 그러면 가보자고. 몇 빙고? 33?
사사해야지.
44? 아, 쉽지 않네, 이거.
다 본 거밖에 없네. 여기 있는 거 다 봤다고 치면 나 100개 본 거야? 미쳤네.
오케이, 다음.
다 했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볍게 파묘로 갑니다.
네?
파묘.
없네?
자, 이거의 목적은 겹치는 게 있는가라.
에?
이거의 목적은 <laughs> 겹치는 게 있는가라고.
아 진짜. 범죄도시.
없어. 너 이게 없어?
아 그건 안 했어. 그거 왜 안 나왔지? <laughs> 우리 취향 언제 겹칠 거야?
승자가 있는 게임이야, 이거?
이건 졌다. 베테랑.
얘들아? 왜 있을 거라고 생각해?
왜 안 쓴 건데? <laughs>
왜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곡성.
어, 기생충. 없어?
응.
진짜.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
아, no. 아, 에바.
완성 끝.
아, 대박.
뭐뭐 있었어, 너? 야, 진짜 니 같은 거 적었다.
이야. 진짜 취향 다들 한번?
취향 진짜 개웃긴데?
그러니까.
어, 나 비번 안 눌렀어.
시작. 우와.
저는 개인적으로 열차의 도착은 정말 초창기.
그거?
그래서 저는 쉰들러 리스트.
쉰들러 리스트 <laughs> 그냥 네 취향이라서가 아니야?
맞아요. <laughs> 제 취향이었어요.
아, 근데 나는 취향대로만 따지면 쉰들러 리스트거든? 근데 근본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나는. 나는 영화에 근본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네. 그래서 저는 쉰들러 리스트지만 근본을 얘기하자고 하면은 열차의 도착이 맞지 않나.
솔직히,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취향은 더 이쪽이기는 해.
음.
열차의 도착으로?
응?
오케이.
근본에 대해서 얘기하라.
결승이다.
사실상 결승이다. 근데 지금 결승에 나와야 되는 게 벌써 나왔다.
결승이다.
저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근본의 충격 몽타주 점퍼.
아, 사실은 이 둘 다 우리 학과에서 자주 보는 영화 중에 가장 취향인 영화 두 개를 골라라 하면 난 이 무조건 이거 두 개를 고르거든?
음. 이게 조난 포템킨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러시아의 그 프로파간다 <laughs> 그 초기에 진짜 우리는 진짜 개쩐다 뭐 한다 그것의 선전용이기 때문에 매료될 수밖에 없다. 왜냐면은 그 충격 몽타주를 정말 잘 쓴 작품이기 때문에 초기의 충격 몽타주로서 정말 그게 높다. 그래서 전 조난 포템킨으로.
오케이, 그럼 전환 포템킨으로 안타깝지만 박사는 보내주시는 걸로.
네.
아, 저는 포템킨을 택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도 이게 스케일로는 포템킨이 더 좋지.
응. 포템킨?
네.
오케이.
원하시는 대로 가십시오.
와, 결승이다. <laughs> 결국 각자의 취향이. <laughs> 야, 이거 결국 결승전에서 네 취향이랑 내 취향이야, 이거.
그러니까 자, 이 손, 이 손 이러고 이제 시가를 피워요. 오렌지를 씹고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시가 건강에 안 좋습니다. 하지만 포템킨? 이들의 탓이지 않, 이들의 탓은 아니잖아요? 그 오데사의
자, 이들의 탓은 아니긴 하지만 이 양반들이 시가를 안 피웠겠습니까? <laughs> 이 양반들이 더 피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결국 내 취향하고 네 취향이잖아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네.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포템킨?
네.
오케이, 그러면 오데사의 계단이 승리를 한 걸로.